마지막입니다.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어, 이거는 영은, 어, 영은이도
이거는 나도 모르는데?
아, 어.
모르는 거라. 아니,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확실히 알아요.
에.
근데 영은이가 좋아하는 색깔이 뭐였지?
어. 그래도 영은 선배님이 써주시는 색깔이 있을 테니까.
그러면 그렇죠.
네.
그냥 텔레파시 게임으로.
좋아요, 좋아요.
지금 뭔가
네, 텔레파시 게임.
텔레파시로.
자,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아, 어, 나 생각났어. 어, 그래, 나 이 색깔을 좀 좋아해요.
<laughs> 저희 한번 답을
그래?
자, 여기까지고요.
비교해 볼까요? 첫 번째 질문.
네네네네. 네.
자,
빨리.
잠깐, 잠깐만. <laughs>
아, 뭐?
나 좋아하는, 나 좋아하는 색깔이 있어.
<laughs> 못 쓰셨어.
진짜?
내가, 어, 내가.
아니, 지금부터 있으면 어떡해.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지금부터.
내가 요 색깔만 보면 약간, 어? 나 이 색깔 너무 좋아하는 거 있어요.
어, 가장 고민됐던 아까 질문이죠.
예, 이거는
우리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무엇인가?
아, 엇나가셨어요.
여기서 모를 수도 있겠다.
아,
사실 난 이거 그냥 찍었어요.
엇나가셨어요. 그쵸.
어.
자.
일단 영은 선배님 쓰신 거.
자, 영은 선배님은 민트. 그 다음에 호산 선배님은 아이보리.
민트. 어.
그 눈,
어.
아이보리요?
그 눈이 그냥.
아이보리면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색깔인데요?
아이보리요?
어.
저는
어.
아니, 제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색깔 이름을 잘 몰라요.
아이보리 조... 아니 내가 핑크면 몰라. 왜 아이보리가 어디서 나와요? 아니 색맹이세요?
그래갖고, 그러니까 나는 저게 아이보리색인 줄 알았어.
어.
아.
어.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색은 약간 하늘색이랑
청록색이랑 민, 아니야, 민트, 민트로도 볼 수 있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저건 파랑색이야,
그러니까 살짝 청록이랑 민트랑.
아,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
파랑색.
내가 쉴드를 치고 있잖아, 지금!
조용히 해.
어?
아, 그걸 민트라고 부르는구나. 나 몰랐어.
아니에요. 저런 민트색 아니에요.
아이보리인 줄 알았네.
내가 영어에 약하잖아.
아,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이.
지금 아이보리는 나 깜짝 놀랐네. 진짜 무슨 아이보리 같은 색깔.
아,
아,
아, 나
아, 죄송, 어.
저희가 의도한 대로 하나쯤 걸려 너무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죄송합니다.
아이보리 색깔이라.
제가 뭐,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저 딴 여자랑 헷갈린 것 같아요.
어.
정말 어이가 없네요.
<laughs>